자, 이어서 이천이십삼 년 스포츠지도사 이 급 필기시험 어, 스포츠교육학 과목 기출문제 육 번부터 십 번까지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문항입니다. 스포츠 교육 프로그램의 지도 원리에 관한 설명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 번 개별성의 원리, 개인차를 고려한 다양한 수준별 지도. 이 번 효율성의 원리, 학습자 스스로 내용을 파악하고 문제 해결. 요것이 잘 맞지 않는 것 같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삼 번 적합성의 원리, 지도자의 창의적인 지도 활동의 선정과 활용. 사 번 통합성의 원리, 교수 학습 내용의 다양화와 신체 활동의 총체적 경험. 모두 맞는 말이고요. 이 번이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효율성의 원리는 스포츠 프로그램 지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시간과 노력을 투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뭐 많은 뭐 자본과 많은 시간과 노력 이런 것들을 투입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최소한의 노력과 어, 시간을 투자하는 것을 바로 우리 효율적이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효율성의 원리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칠 번 직접 교수 모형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왔네요. 이것은 이제 맥즐러가 제시했던 여러 가지 어, 체육 수업 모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무엇보다 가장 잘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중에서도 직접 교수 모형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항상 강조를 해왔습니다. 그 중요한 이유는 직접 교수 모형과 다른 모형들을 비교를 통해서 각각의 모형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는데요. 직접 교수 모형이 바로 시험에 나왔죠. 자, 일 번 학습 영역의 우선순위는 심동적 영역이다. 그래서 심동인지 정의 순서이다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것 같고요. 스키너의 조작적 조건화 이론에 근거한다. 맞는 얘기고요. 세 번째, 지도자 중심으로 의사결정이 이루어져 학습자의 과제 참여 비율이 감소한다. 지도자 중심으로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건 맞는데요. 학습자의 과제 참여 비율은 증가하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수업의 단계는 전시과제 복습, 새로운 과제 제시, 초기 과제 연습, 피드백과 교정, 독자적 연습, 본시 어, 복습의 순서로 진행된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그 수업의 어, 직접 교수 모형의 수업 단계 반드시 잘 기억해 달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직접 교수 모형에서는 지도자 중심의 의사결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학습과제 참여 비율이 낮아진다, 감소한다가 아니라 어, 증가한다, 높아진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팔 번 스포츠 기본법 제칠 조 스포츠 정책 수립 및 시행의 기본 원칙 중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스포츠 정책에 관한 고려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나와 있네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정책에 대한 얘기네요. 일 번 스포츠 활동을 존중하고 사회 전반에 확산되도록 할 것. 이 번 스포츠 대회 참가 목적을 국위선양에 두어 지원할 것. 자, 요것은 해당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고요. 삼 번 스포츠 활동 참여와 스포츠 교육의 기회가 확대되도록 할 것. 사 번 스포츠의 가치를 존중하고 스포츠의 역동성을 높일 수 있을 것. 모두 맞는 말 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스포츠 기본법 제칠 조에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담고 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스포츠에 관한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할 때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충분히 고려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스포츠권을 보장할 것, 스포츠 활동을 존중하고 사회 전반에 확산되도록 할 것, 국민과 국가의 스포츠 역량을 높이기 위한 여건을 조성하고 지원할 것, 스포츠 활동 참여와 스포츠 교육의 기회가 확대되도록 할 것, 스포츠의 가치를 존중하고 스포츠 역동성을 높일 수 있을 것, 스포츠 활동과 관련된 안전사고를 방지할 것, 스포츠의 국제교류 협력을 증진할 것인데 어, 국위선양이라고 썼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도 어, 사실 뭐 그 우리나라가 천구백칠십 년대, 육십 년대라고 하면은 이 번도 맞는 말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어, 이게 이천이십이 년 개정된 스포츠 기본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국위선양이라기보다는 어, 그 조금 더 이렇게 그, 그러니까 전문 스포츠라기보다는 전문 스포츠와 생활 스포츠, 학교 스포츠가 더 어우러지는 형태의 어, 이런 법령을 다루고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두셨으면은 이 번도 뭐 어렵지 않게 선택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어서 구 번입니다. 모스턴의 포괄형 교수 스타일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제가, 예, 제가 앞서서, 앞선 문항에서도 제가 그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모스턴이 제시했던 수업 스타일 열한 가지가 있었는데, 예, 이제 그거와 관련된 내용이고요. 스타일 이에 해당되는 포괄형 수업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겠죠. 포괄형 수업 스타일 같은 경우는 어떤 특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나요? 네, 수준별 수업, 학습자들의 수준별로 수업이 가능한 수업이다 라고 한마디로 제가 정의를 해드렸었는데요. 어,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지도자는 발견 역치를 넘어 창조의 단계로 학습자를 유도한다. 자, 이것은 창조가 아니라 어, 모사 단계에 해당이 될 수 있겠죠. 요 다음인 유도 발견형 수업 스타일부터는 창조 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 번 지도자는 기술 수준이 다양한 학습자들의 개인차를 수용한다. 삼 번 학습자가 성취 가능한 과제를 선택하고 자신의 수행을 점검한다. 사 번 과제 활동 전중 후 의사결정의 주체는 각각 지도자, 학습자, 학습자 순서이다. 모두 포괄형 교수 스타일, 포괄형 수업 스타일에 해당되는 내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발견 역치와 관련된 이제 내용을 잘 알고 계셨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항상 모스턴 수업 스타일 말씀을 드릴 때, 어, 열한 가지 중에 앞에 다섯 가지는, 어, 모사 중심, 그리고 그 뒤에, 어, 스타일 F부터 K까지 여섯 가지 수업 스타일은 창조 중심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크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어서 십 번 문항입니다. 보기에서 설명하는 링크의 학습 과제 연습 방법은 무엇일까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기 복잡한 운동 기능, 운동 기술의 경우 기술의 주요 동작이나 마지막 동작을 초기 동작보다 먼저 연습하게 한다. 어, 그러니까 순서가 약간 뒤바뀐 형태이죠. 테니스 서비스 과제에서 공을 토스하는 동작을 연습하기 전에 공을 라켓에 맞추는 동작을 먼저 연습한다. 그러니까 서브를 할 때 토스가 먼저이고 라켓에 맞추는 것은 그 다음인데, 어, 토스보다 라켓에 먼저 맞추는 연-, 동작을 먼저 연습한다. 그러니까 그 좀 거꾸로 연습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정답은 이 번 역순 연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이 보기만 꼼꼼하게 잘 읽어도 여기에 나와 있는 그 그, 어, 해답을 찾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링크의 학습과제 연습 방법 뭐 명확하게 막 외우고 그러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조금만 센스가 있으면은 이런 것들은 그냥 보기만 보고도 쉽게 맞출 수 있는 문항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공부를 해서 맞추는 것이 더 좋겠죠. 역순 연, 어, 역순 행동 연쇄는 연쇄된 행동의 여러 가지 동작을 뒤에서부터 거꾸로 하나씩 연결해 가는 방법입니다. 보기는 복잡한 운동 기능을 연습을 할 때 마지막 동작부터 앞에 있는 동작까지 역순으로 연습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역순 연쇄에 해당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육 번부터 스포츠교육학 육 번부터 십 번 문항까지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는 십일 번부터 십오 번 문항까지, 어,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